여러분, 오늘 구월 삼일 구월의 세 번째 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함께 거하시는 복된 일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어제 제가 혹시 올려드린 문서를 혹시 보셨나요?
네.
음, 네, 이제 이 문서는 제가 왜 올렸냐면, 음, 어제 이 문서를 올려드렸는데, 어, 데살로니가 전서를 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데살로니가는 이쪽에 있습니다. 지금의 그리스 중부 쪽에 있습니다. 근데 어제 올려드린 것의 제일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데살로니가 전서 하면 뭐에 대한 내용이라 그랬죠? 데살로니가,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바울 사도님이 가장 먼저 쓴 책입니다.
음, 음.
그래서 한 에이디 오십 년 근방에 쓴 책인데 가장 먼저 쓰여졌습니다.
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는 대, 가장 먼저 쓰여졌는데 종말에 대한 책입니다. 그래서 어, 데살로니가 전서는 종말의 시기, 데살로니가 후서는 종말 전에 나타날 여러 모습들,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게 있는 책인데, 이제 제가 이 문서를 올려드린 이유의 핵심은 요것 때문입니다. 네. 데살로니가 전서를 요약한다면 해서 요약, 여기 파란 글씨 보이시죠?
네.
보통 이제 성경책을 읽어도 이게 지금 무슨 내용을 쓴 것일까 이렇게 좀 궁금하고 잘 모르기 때문에 이걸 요약을 한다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 단락을 구분했고요. 이제 우리가 데살로니가 전서 첫째 날에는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를 봤고요. 어제 둘째 날에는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그 이 장 십칠 절부터 삼 장 십삼 절까지입니다. 근데 이제 여러, 여러 말씀이 있는데 그 이 말씀이 무슨 말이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파란 글씨는 오늘 읽은 본문의 그냥 요약입니다. 그, 그 바울 사도님이 이전에 데살로니가에서 목회를 했었거든요. 근데 목회를 하다가 핍박을 받아가지고 데살로니가를 강제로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후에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네가 목회를 좀 해라라고 디모데를 보냈거든요. 이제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내용의 요약은 이거, 이겁니다.
자, 파란 글씨를 제가 읽겠습니다. 바울이 불가피하게 데살로니가를 떠날 수밖에 없었고 박해 때문에요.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대신 그래서 보냈습니다. 디모데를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주님 안에 굳게 섰다는 좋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약을 하고 보면, 그래서 이 파란 글씨 일 장 일 절부터 있는 그리고 오 장 이십팔 절까지의 이 파란 글씨만 읽으면 아, 데살로니가가 이 편지가 바로 이런 내용이구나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 날 본 내용은 바울이 주변의 교회의 신앙적 모범이 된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어제 읽은 본문의 내용은 바울 선교팀이 과거에 데살로니가에 가서 아버지처럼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고했던 사역을 회고했습니다. 그런데 어, 어제의 뒷부분은 바울은 과거 바울의 사역에 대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신앙적으로 응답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했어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입니다. 바울은 불가피하게 데살로니가를 떠날 수밖에 없었는데 대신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데살로니가의 목회자로 대신 보냈고, 디모데를 통해서 바울이 없을 때에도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이 굳건하게 성장하고 있다는 좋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지금까지 읽은 디모데 전서의 개략적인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본문도 보면 아, 이 내용이구나. 내가 데살로니가에서 목회를 했었는데 박해 때문에 떠나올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보냈고, 디모데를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들었는데 믿음 안에서 잘 성장하고 있다. 고난과 박해가 있음에도 오히려 잘 성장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어서 나는 정말 기쁘고 감사하다. 이 내용이 오늘 교, 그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파란 쪽 글씨만 보시면 아, 이게 그 내용의 핵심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전체 내용의 주제는 앞에 파란 글씨로 적어놨는데 재림입니다. 재림과 종말의 때, 종말의 특히 종말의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래서 고난이라고 하는 내용을 한번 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도 믿음 때문에 고난을 당했거든요. 그러나 디모데를 통해서 고난이 있지만 어려움이 있지만 믿음 안에서 정말 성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도 고난이 있죠?
네.
여러분도 어려움이 있죠?
네.
네, 어려움이 있지만 또 믿음 안에서 잘 성장하기를 원하시죠?
네.
네, 오늘은 이제 이런 내용이 우리에게 또 희망을 줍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의 관심은 믿음에 있습니다. 믿음만 있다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얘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관심은 고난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난만 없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고난을 없애주면 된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니다. 너희들에게 믿음만 있으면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무엇이든지 할 수 있게 된다. 이게 하나님과 우리들의 관점의 차이입니다.
아멘.
우리들은 고난만 없애주십시오. 우리들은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고난이 있더라도 너희들에게 믿음만 있기를 원한다. 믿음만 있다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의 관점 차이가 있습니다. 이 관점의 차이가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고난을 통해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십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에 디모데가 바울에게 전해준 소식, 고난은 그대로 여전히 있습니다. 박해는 여전히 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가 바울에게 와서 고난이 있지만, 박해가 있지만 데살로니가 교회가 정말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믿음의 중요한 내용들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기쁘게 하고 바울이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말씀을 결론 내리면서 우리들에게도 고난이 있습니다. 크고 작은 고난이 있습니다. 크고 작은 고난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면 이 고난이 오히려 우리를 더 크게 성장하는 디딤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랬습니다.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랬고 그 모습을 보고 디모데는 너무 기뻤고 디모데의 소식을 듣고 바울도 너무 기뻤습니다. 또 그것이 우리의 면류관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가 가졌던 이 믿음, 우리는 고난만 없애주시면 우리 다 할 수 있어요. 어려움만 없애주세요 라고 얘기하는데 하나님은 믿음만 있다면 이 고난 중에서도 더 큰 은혜를 누릴 수 있다. 그런데 이 세상에는 고난이 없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들의 모습을 보며 고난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오히려 이 고난 때문에 믿음의 신비를 경험하는 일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우리들의 관점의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들은 고난만 없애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뭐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하나님이 고난을 없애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히려 믿음만 있다면 이 고난 중에서도 우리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은 선과 악이 공존하는 세상이기에 고난이 없어지기를 기다린다면 그런 때는 오지 않을 것입니다. 고난이 없어지기를 기다린다면 오히려 우리는 먼저 종말을 맞이할 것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는 종말에 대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히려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처럼 너희가 믿음만 있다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고난 가운데서도 승리할 수 있다. 이 믿음을 간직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종말처럼 보이는 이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일상의 믿음을 굳건히 붙잡고 든든하게 일상을 살아가는 믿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네, 찬송가 오늘 백팔십삼 장, 찬송가 백팔십삼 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일 절과 삼 절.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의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마른 땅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한 목소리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고난 중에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온전히 승리할 수 있도록 저희를 오늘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오늘 그 김희영 성도님 아버님이 그제 돌아가셔서 오늘 이제 발인을 하십니다. 가족, 모든 가족에게 하나님이 위로하여 주시고 아버님의 영혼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